정치인이나 연예인들 중에 인기를 누리거나 잘 나가다가 말 한마디로 모든 쌓은 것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 중에 혹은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사람들 중에도 너무 쉽게 말을 함으로써 애써 쌓아 올린 권력이나 인기가 사라져버려서 다시 회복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지혜의 말씀인 잠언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제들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며 말을 통하여 다른 사람 그리고 다른 이들과 의사소통을 하고 교감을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말은 마치 칼과 같아서 잘 사용하면 귀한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큰 재앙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는 지혜롭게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지혜자는 말을 하기 전에 먼저 귀를 기울이라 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훈계는 귀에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잘못을 지적하는 말로 귀에 거슬리는 말입니다. 결코 듣고 싶지 않은 말이지만 옳은 말이며 나의 성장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말이 바로 훈계입니다. 특히 부모님이 사랑의 마음으로 자녀들에게 주는 훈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는 성경에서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물론 그 훈계의 말을 잘 듣기는 어렵지만 이와 같은 훈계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이 자신의 잘못된 모습을 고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하기 전에 바른 훈계 듣기를 먼저 할 수 있어야 말에 대해서 지혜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듣고 먼저 귀 기울이며 훈계를 가슴에 새길 줄 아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지혜 있는 사람은 자신의 입을 지키는 사람이라 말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지킨다라는 말은 보호하고 망을 본다라는 뜻입니다. 즉 매우 조심하고 경계한다는 말로서 꼭 필요한 말 외에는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입술을 크게 벌린다라는 것은 생각 없이 함부로 말을 내뱉고 중상모략하는 것, 없는 말을 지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말을 함부로 하지 않고 조심하며 우리의 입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과 같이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을 하지 않는다면 차라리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더 유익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꼭 필요한 말만을 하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꼭 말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정직한 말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모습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정직하지 않는 것은 곧 거짓을 말합니다. 거짓이란 속이고 함정을 파는 것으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기를 치거나 남을 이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장자의 축복을 빼앗기 위하여 야곱은 아버지 이삭에게 자신이 에서인 것처럼 거짓말을 합니다. 거짓말을 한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외삼촌 라반의 속임수에 당하게 됩니다. 결국 정직이 아닌 거짓을 말한 야곱은 거짓말에 자신도 똑같이 당하고 만 것입니다. 거짓을 말하는 사람은 거짓으로 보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함으로써 정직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본문은 하나님의 법칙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법칙입니다. 인생이나 신앙 모두 땀 흘린 만큼 풍성해지고 성장하는 법입니다. 이것은 공의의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인가를 심을 때에 아무 것이나 심는 것이 아니라 좋은 씨앗, 좋은 것들을 뿌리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악의 씨앗이 아닌 의로움과 선함의 씨앗을 뿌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소원을 성취하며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롭고 부지런한 자는 소원을 이루어서 마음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지 않고 악을 즐기다가 일해야 할 때를 놓치고 씨를 뿌려야만 하는 때를 놓치게 됩니다. 이 악의 씨앗을 뿌리게 되면 결국 악한 열매를 맺게 되고 당연히 그 열매를 먹는 자를 죽음으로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악의 씨앗을 뿌리는 자는 열매에 대한 기대와 소원이 있어도 기대와 소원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악한 것과 죄가 악한 자의 기도를 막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악에서 떠나 의의 씨앗을 뿌릴 때에 우리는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선한 씨앗, 사랑의 씨앗, 믿음의 씨앗을 품어야 합니다. 그러면 공의의 하나님께서 선한 열매, 사랑의 열매, 믿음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도록 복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좋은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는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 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씨앗을 뿌린다 하여도 시기에 맞춰 뿌려야 하며 지혜가 있어야 올바른 파종의 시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함으로 지혜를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금묵자흑이라는 말과 같이 지혜자를 가까이 하면 나도 배우고 지혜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미련한 자를 가까이 하면 나도 닮아서 미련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지식과 능력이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갖추었다 해도 지혜가 없으면 결국에는 한순간에 실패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 성도들은 신앙을 잃지 않기 위해서 믿음의 사람, 지혜로운 사람을 반드시 가까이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참 지혜자이신 주님과 함께하고 지혜의 말씀과 함께하는 사람은 지혜를 얻고 지혜로운 열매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주변에 지혜로운 사람들을 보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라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씨앗을 뿌리고 지혜로운 자와 주의 말씀과 함께하면서 잊지 말아야 할 일은 선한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할 때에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선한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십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산업은 히브리어로 나할이라는 말인데 유산을 의미합니다. 이 유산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는 것으로 자자손손에게 물려주는 유산입니다. 이와 같은 유산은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서는 지킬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재산은 3대를 가기 힘들지만 선을 베푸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은 천대까지 내려주십니다. 우리 자손들에게 재산이 아니라 신앙을 물려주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선한 일을 계속해서 힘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자손손이 복을 받는 집안이 되도록 선한 일에 더욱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지혜자를 가까이 할 때 지혜를 얻을 수 있고 악한 자를 가까이 할 때 해를 받게 하십니다. 무엇보다 사랑의 마음으로 선을 베푸는 자에게는 이와 같 의와 축복의 열매로 갚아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믿음의 씨앗, 사랑의 씨앗을 뿌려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들 잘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기쁨의 삶, 평안의 삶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앞에 의로운 사람과 의로운 사람의 길과 악한 사람의 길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틀림없이 의롭게 된 존재임에도 옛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더 많은 것, 더 큰 것, 더 좋아 보이는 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세속적인 가치관을 따라서 살 때가 많았습니다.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가 의로운 사람의 빛은 환하게 빛나지만 악한 사람의 등불은 꺼지고 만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혜로운 삶을 구하며 지혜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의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따르는 길이 내게 아무리 많은 부와 명예를 준다고 하여도 그것을 얻기 위해서 미련함을 선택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심어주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의로운 사람의 길, 지혜로운 사람의 길을 걷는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주의 길로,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